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근무하는 곳은요, 위니아딤채의 김치냉장고 판매점이고요. 김치냉장고 하면은 위니아, 위니아 하면은 딤채. 그렇죠. 근데 요즘 사실은 저희 그 가전업계가 굉장히 어려워요. 젊으신 분들은 그 인터넷을 이용하시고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보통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희가 사실은 굉장히 그 어려움 속에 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매장이 7월 중순경이면 이 문을 닫아요. 제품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지 않으시니까 저희가 그 어쩔 수 없이 문을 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안타까운 마음이 이제 드는데, 뭐 세상을 역행할 수는 없으니까 뭐 순리에 따라 가야지요. 제가 여기 이곳에서 3년 한 반 정도 못되게 근무를 했는데요. 정도 들고 또 그리고 평생 직장이라고 거의 생각을 했었는데 그만둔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아쉬운 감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젊으신 분들 물론 인터넷 많이 김치냉장고 이용하시는데요. 오프라인 매장도 로드샵도 그 인터넷과 그 로드샵은 분명히 차별화를 둬서 만들어요. 많은 분들이, 젊으신 분들은 인터넷은 매장이 없어서 같은 거지만 똑같은 물건을 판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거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한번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그 보시는 것처럼 김치냉장고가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는 551리터 전시품 판매하고 있고요. 여기는 최고급형 551리터 가장 큰 모델이에요. 김치냉장고가 종류는 여러 개 있지만 그 이보다 더 좋은 물건은 없어요. 최고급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그 다음 작은 467리터, 그 다음에 메탈로 된 거 467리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모델 330리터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은 418리터. 저도 이 모델을 좋아하는데요. 사이즈 대비 실용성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자신 있게 파는 물건 중에 제품 중에 하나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그 유튜브를 한 지가 한 2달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렇게 로봇처럼 딱딱하게 그 유튜브를 찍었었어요. 그런데 요즘 그 제가 <laughs> 왜 이렇게 나무 토막 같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는 조금 이렇게 좀 아니겠다 싶어서 조금 <laughs> 변화하자 <laughs> 변화를 하고자 그 도전을 해보는 건데요. 조금 전에 저희 PCM 교육에서 함께 그 교육받는 김진영 PD님께서 콘텐츠를 자유롭게 이렇게 한번 찍어 보신다 그래서 제가 힌트를 얻어서 이렇게 찍어보고 있어요. 제가 근무하는 곳인데 근무 환경은 정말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을 닫아서 제가 좀 안타까운 마음이고요. 저는 그 여기 연신내점에서 근무하면서 그 제가 자부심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오시는 어르신들이나 그 고객님들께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해요. 친절하게 이렇게 해서 그 친절한 것 때문에 오신다는 분이 참 많으셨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많이 해드렸어요. 그 아쉽지만 이제 한 달 조금 이제 남았는데 제가 어느 곳을 가더라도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제가 꾸준히 유튜브를 찍을 테니까요. 여러분 계속 시청이 맞나요? 아, 그리고 저희 집에는 가을이라는 그 루소 유러피안 라이카라는 개가 있어요. 사실은 그 제가 이렇게 찍는 유튜브 컨텐츠와 틀려서 안 올렸었는데 좀 귀여운 아이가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그 라이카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애견 가정 여러분들 한번 그 제 우리 라이카 가을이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그 김치냉장고 구매하시는 분 오프라인 로드샵도 차별화를 둔 제품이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